이게 뭐야?
빠직 머리핀.
지금
예, 하는
지금 가능?
아, 지금?
가능 가능?
잠시만요.
잘 어울릴 것 같아서.
예?
잘 어울린다.
너무 화나버린다.
와, 너무 잘 어울린다.
원래 달고 태어난 사람 같죠?
예, 그 마지막 넘버 이거 끼고 부르면 딱 좋겠어요.
나와 함께. 이런 거 도대체 어디서 나오는 거야?
여기 있더라고요.
처음에 뭔가 했어. 이거 약간 근데 약간 이렇게 달아야.
예, 그쵸.
이렇게 달아야 뭔가 제대로 된 느낌 아니야? 감사합니다.
네, 너무 잘 어울려요.
예, 예, 칭찬이죠? 예, 예.
네, 네, 네. 뭐든 잘 어울린다.
예.
칭찬이 맞았네.
너무 꽉 찌지 마시고 좀.
아, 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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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
<laughs> 네, 네.
손 시려워가지고, 예, 감싼 겁니다.
아, 그쵸. 춥죠, 춥죠. 네. 아, 네네네.
정말. 일단 집에 가서 까먹을 것 같아. 이거 하고 갈 것 같아. 지금 생각났을 때 빼야 돼.
아쉽다. 말 안 하고 있었는데.